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우리 모두는 명절 대제를 예, 정성껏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이제 예년과 좀 달리 어, 이렇게 풀항도 걸고 또 유달리 꽃꽂이도 더 이렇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어, 예, 우리가 이렇게 예, 명절 대제를 오늘 올렸는데 예, 명절 대제 이제 잘 모르는 분이 계셔서 잠깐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우리 원불교에서는 육 일 대제하고 명절 대제를 올립니다. 육 일 대제는 대종사님께서 열반하신 날 유월 일일 날, 어, 그 정해진 날짜에 꼭 대제를 올리게 되어 있고, 명절 대제는 원칙이 십이월 일일이 명절 대제일인데, 예, 각 교당의 법회를 중심으로 앞에 일요일 날 하거나 뒤에 일요일 날 하거나 이렇게 진행이 돼요. 근데 이제 저희는 수요 법회이기 때문에 오늘 명절 대제를 올렸습니다. 예, 우리 교당의 대제는 그 약식으로 올리는 대제에서 이제 고축도 많이 생략이 되고요. 또 특히 일반 교당하고는 달리 그 명절 행사가 생략이 돼가지고 좀 딱딱한 기분이 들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대종사님의 본인은 한 해를 잘 마감하면서 명절 대제를 올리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아, 저희도 어, 대제 마치고 윷놀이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예, 이런 것이 좀 아쉽습니다만은, 예, 이사장님과 총장님께서 함께 해주셨고, 특히 우리 총학생회 간부들과 예, 교학대학교 원불교학과 대표들이 예, 함께 올리는 대제에서 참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반적으로 어, 가족에서 혈연 그 제사는 예, 혈연 가족들이 모여서 또, 어, 혈연되는 조상님들께만 올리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 원불교도 어떻게 보면 법연 가족으로서 원불교인들이 원불교 선조님들께만 올리도록 하는 것이 일반 관례입니다만은, 우리 대종사님께서는 우리 원불교 법연 선조님들만 모시고 올리는 제사가 아니라 예, 아까 묘의 보고에도 말씀드렸지만 위패에도 모셔져 있지만 선성각위, 그러니까 부처님과 예수님과 공자님을 비롯해서 삼세의 모든 부처님들과 삼세의 모든 성현들을 다 모시고 어, 어, 합동으로 어, 향례를 올리도록 하셨고, 또 일반 부모 선주의 역대 선조님들도 다 모시도록 그렇게 하셨고, 한 걸음 더 나가가지고 일체 생령이까지 다 모시고 대제를 올리도록 하셨습니다. 왜 예, 대종사님께서는 우리 교단의 선진 제의뿐만이 아니라 삼세의 모든 부처님과 모든 성현들을 모시게 하셨고, 또한 일반 부모 선주의뿐만 아니라 일체 생령이까지 다 모시고 다 같이 모여서 공동 향례를 올리게 하셨을까요? 예, 대종사님께 공동 향례를 모시게 한 뜻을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이 대종사님께서도 <clears throat> 그 어떤 의례나 어떤 사업들을 진행하면 그 제자들에게 물었어요. 이게 우리 대종사님께서 방언을 일을 하시면서 내가 왜 간척사업 방언 일을 한, 하, 했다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어요. 그러냐 쭉 대답을 하면 그걸 <laughs> 들으시고 한 말 더 하시고 이런 법문이 여기저기 있습니다. 대종사님께서 먼저 대중들에게 뜻을 물으시고 대중들의 뜻을 들으시고 거기에 참 그, 그 뜻이 좋긴 하나 하나 더 하면 이런 뜻이 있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어, 대종사님께서 이렇게 물으시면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할까 하고 이제 계속 대제를 준비하면서 그거를 화두처럼 연마하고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다가 주임 교무님한테 왜 공동 향례를 모시게 하셨을까요? 하고 물었더니 즉각 답이 나와요. 뭐라고 하냐면 돈 아끼려고요. <laughs> 우리 대종사님께서 <laughs> 공동 향례를 모시게 한 뜻은 돈을 아끼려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우리 대종사님은 틀림없이 그 뜻도 있으셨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대종사님께서는 형식은 아주 간소하고 또 내용은, 그 의미는, 진리적인 의미는 더욱더 확충하는 데 그 뜻이 있었다. 그러니까 돈 아끼려고 이게 또 정답인 것 같아요. 예법을 혁신하시면서 이렇게 하셨다. 이런 생각이 들어주세요. 그러고 나서 그거 말고 또 무슨 뜻 있을까요? 하고 제가 또 물었거든요. 그랬더니 만생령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한 가족임을 알아서 전 인류가 한 가족으로 살도록 바라셨기 때문이다. 아, 이게, 이게 정답인 것 같아요. 저도 거기에 크게 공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 이 말씀은 너무 커가지고 좀 더위 잡기가 그래서 제 생각을 <laughs> 하나 덧붙이자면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졌어요. 우리 대종사님께서 이렇게 공동향례를 모시게 하는 뜻은 혈연들, 혈연 가족들 모두가 다 법연을 함께 하도록 하셨고, 이 대제를 올림으로써 법연과 불연이 더욱 깊어지도록 바라셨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또한 법연도 혈연처럼 서로 귀하게 여기며 살도록 바라셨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대제를 올렸는데요. 대제 이후에 우리들이 한번 점검해 봤으면 싶은 생각이 들어졌어요. 이게 첫 번째는 혈연 가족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혹시 아쉬운 점이 있으면 오늘 대제를 통해 가지고 그 화목을 더욱더 증진하도록 우리들이 마음을 챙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졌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또 하나의 가족, 법연 가족들에 대해서도 혹시 아쉬운 점이 있으면 오늘 대제를 올림으로 말미암아서 다시 화목을 점검해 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져서 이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이제 과거 농경사회는 이렇게 혈연 가족하고 법연 가족 정도 어, 점검하면 됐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산업사회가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 가족보다도 또 우리 법연 가족들보다도 더 오랜 시간을 더 함께하는 가족들이 있어요. 또 하나의 가족이 바로 직장 동료 가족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제를 통해서 직장 동료 가족들에 대해서 더욱더 귀하게 여기고, 어, 또, 어, 그분들을 위해서 서로 화목하고 은혜로운 삶을 잘 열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현대사회는 이렇게 혈연가족, 법연가족, 직장뿐만이 아니라 모르는 사람하고도 수시로 만나고 살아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도 가족처럼 여기고 은혜로운 삶을 개척해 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져서 이 말씀을 강조해 드리고요. 오늘 우리는 이 명절 대제를 올리면서 불연을 더욱 깊게 하였고 일체 생명을 위한 복을 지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대종사님을 비롯해서 삼세의 모든 부처님들과 삼세의 모든 성혜님들은 물론 일체 선조들 또 일체 생명들까지도 우리의 삶을 늘 호념해 주실 겁니다. 오늘 모쪼록 대제에 올린 공덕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대제 선물로 건강하시라고 건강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아, 꼭 가지고 가셔서 드시고 육신 건강 잘 챙기시고 정신 건강 잘 챙기시고 나아가서 진리적인 건강 잘 챙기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오늘 함께한 우리 법행제들 더욱더 진리적으로 건강하시도록 축원하는 의미로 큰 박수 올리면서 서로 마치겠습니다. 크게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